TV의 이현입니다. 자, 오늘은 저번에 했던 그 카드 깨기를 제가 올랐었죠. 이번에는 크리스마스 이브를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 게임 별로 안 하는데 갑작스럽게 제가 잘못 눌렀는 이거 유튜브가 생각나서 한번 해볼게요. 갑니다. 저 이거 잘 못할 것 같은데. 아우! 다시 갑니다. 아! 아, 진짜 아까워. 아, 이거 깨기가 아니라 이거 그냥 도전만 할 거거든요. 도전? 딱 한... 아, 이거 안 한다니까 갑자기. 아, 진짜 아까워. 빠르게 내리면 좋은데. 아, 그리고 제가 크리스마스 이브 말고 딴 것도만 해볼게요. 생일 축하합니다.
아, 어렵네요. 깨지 말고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